The sun is up, it's a beautiful day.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. Come, won't you come along?
설이네 정원입니다. 오늘은요, 너무 사랑스러운 유럽 봄맞이 야생화 꽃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아이를 한 포트에 삼천 원에 구매했는데요. 이 아이는 다년초이고 야생화다 보니 노지 활동도 아주 잘 되고요. 그리고 한 여름 정도에 씨앗이 맺혀지면 그 씨앗을 받아놨다가 요 아이를 가을에 파종하시면 새순이 다 올라오잖아요. 그 상태에서 낙엽 이불을 덮어주고 노지 활동을 하면 봄에 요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꽃이 올라옵니다. 너무 좋겠죠? 꼭 씨앗을 잘 받아 놓으셨다가 내년에는 무리를 지어서 클 수 있도록 음, 꼭 씨앗을 파종해 보시기를 어, 바라고요. 요 아이는 저는 항아리에다 심는데 밑에는 물빠짐망 그리고 가는 난석을 좀 많이 깔아주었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흙은 저는 일반 흙과 어, 혼합토 또는 분갈이 흙이라고 하지요. 그 흙을 오 대 오로 섞어서 요렇게 흙을 심어 주었습니다. 요렇게 화분에서 꺼내고 보니까 어떤가요? 흙이 요렇게 보면 모래가 많이 섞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요. 그리고 흙이 물이 아주 잘 빠지는 종류의 흙으로 채워져 있어요. 그런 경우라면 지금 꽃도 피어 있고 그리고 물이 충분히 잘 빠지는 흙으로 이렇게 쌓여 있다면 이건 굳이 흙을 털어낼 필요 없이 그대로 심으셔도 됩니다. 화분에 꺼냈을 때 상태의 흙을 상태를 잘 보시고 물을 머금는 흙이라면 과감히 떼주셔야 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어, 굳이 뗄 필요가 없어서 꽃이 피어 있는 동안엔 얘네들이 좀 예민하거든요. 그래서 그 상태 그대로 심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에 이렇게 흙을 채울 때에는요, 어, 화분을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흙이 골고루 들어가게 하는 게 노하우인데요. 이렇게 흔들면서 흙을 요렇게 보면 흙이 공간이 빠짐없이 골고루 흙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, 공기가 흙 속에 많이 들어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이 활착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. 만약에 공기가 들어갔다면 물을 충분히 주게 되면 공기가 밖으로 다 빠져나오거든요. 그걸 오늘 물을 주시면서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흙을 충분히 채우고 난 다음에 저는 가는 난석을 위에다 올려줄 건데요. 가는 난석이나 또는 코코칩을 이용해서 위에다가 올려주면 물이 어 이제 날씨가 계속 더워질 거잖아요. 그러면 물이 마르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올려주시면 좋습니다. 그래야 물을 줄 때도 흙이 자꾸 튀는 일은 줄일 수 있겠지요. 그리고 물은 화분을 만졌을 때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팠을 때 손톱만큼 파면 물이 말랐다 그러면 물을 충분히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요 아이는 그렇게 까다로운 아이가 아닙니다.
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줄 건데요. <laughs> 많이 어두워졌어요. 어, 요렇게 물을 주실 때 물 조리개를 이용해서 천천히 물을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. 그래야 뿌리까지 충분히 물이 가고요. 정말 이렇게 한번 쑥 부어주게 되면 그 흙은 나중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흙이 좀 딱딱해지는 현상이 있거든요. 그러면 물을 줘도 식물이 물을 먹지 못하고 오히려 목마름 현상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항상 물을 주실 때는 천천히 주시고 한 번만 주는 게 아니고 물을 먹고 물이 충분히 빠지고 난 다음 다시 한번 요렇게 물을 주는 겁니다. 그래서 물이 요렇게 찼다가 다시 빠졌다 하는 과정을 한 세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. 일주일 동안 활착만 잘하면 요 아이들은 충분히 잘 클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물을 충분히 주고 나면 요 아이는 까다롭지 않는 야생화라서 충분히 잘 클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.